문제 드립니다.
세 잔.
승객이 타고 내리다.
승객이 타고 내리다. 정거장. 정거장.
노래는요? 노래. 세 분께 기회 넘어가요.
정거장. 새벽 안개 치며, 새벽 안개 치며.
마이크 내려주세요.
자, 정거장.
김용임 도전자.
정거장. 이곳은 너와 나의 인생이 있는 곳. 여자, 여자.
정답입니다. 이야, 정말 치열했습니다.
아, 눈치 보이네요.
아니, 박상철 도전자께서 정말 처음으로 마이크를 잡아보셨는데 아쉽게 점수
네. 급한 마음에 <laughs> 순간적으로 네.
첫 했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네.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김용임 도전자께서 또 한 번 정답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독주를 막아내실 수 있을까요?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문제 드립니다.
우와, 넉자네.
가득 찬 물! 쟁탈전이 벌어졌어요! 쟁탈!
찰랑 찰랑.
마이크 당신 도전자께 있습니다.
잔에 담긴 위스키처럼.
여기.